지심정내 공양 서금동진 그바해동 역대전등제대 조사 천하종사 일체미진수 재선비시. 지심정내 공양 시방삼재 제왕철 상주일체 생가야지 유무진사보대자대리 수차공양 명문가 필유 원공법계 재중생 자타일시서도 어공양진의 엄마나 삼바바 발가드마나 발가드마나 삼바바 발가흠 도해양진의 몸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자기라바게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람마 자기라 바그몸 삼마라 미만나 사람마 자기라 바흠 대원성지진은 엄마모카 살가자라 시베 엄마모카 살가자라 살타야 시베 엄마모카 살가자라 살타야 시베 걸지는 엄머로호로 사야모케 사바범 모로호로 사야모케 사바범 모로호로 사바 살긴 심령과 수지 대중수가 음지 허공가양풍가 문흥진설
자, 오늘 허학순 어머님 별세하시고 세월이 흘러서 오늘 49제 탈상회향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옛날에는, 과거에는 어머니 계시고 아버지가 계시면 자식이 늙어가는 모습을 부모님에게 보여주기 싫어서, 그래서 요즘 같으면 머리에 염색을 한다 하지만 옛날에는 그런 것도 없어서 흰 머리카락을 뽑았다고 합니다. 어머님 돌아가시고 벌써 오늘 49제 탈상회향을 오늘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참 세월이 참 많이 빠릅니다. 오늘 마침 또 일기예보는 비가 온다고 했는데 우리가 49제 마치는 동안은 어머님께서 비도 멈추게 하시고 이렇게 오늘 49제 탈상회향을 무난하게 오늘 잘 마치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어머님 돌아가시고 제가 장례식장에 가서 출상 발인하는 날 발인 제문을 제가 이렇게 읽었습니다. 그때 읽은 발인 제문을 오늘 한 번 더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인 제문.
불기 1567년 계묘년 음력 5월 26일 김해유인 허학순 어머님의 발인시를 맞이하여 여기 온 가족과 친척 친지들이 이 자리에 모여 엎드려 향과 다가를 올리고 절하옵니다. 오호라, 살아계심이 어제 같은데 문득 어머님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음성을 듣지 못하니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의 마음엔 얼마나 슬프지 않겠습니까? 하늘을 쳐다보고 땅을 친들 더욱 아득하고 막막할 뿐입니다. 먼 세상으로 떠나시는 존경하고 사랑하는 그리운 어머님이시여, 이 세상에 오셔서 이룩하신 자취가 너무나 혁혁하고 뚜렷하며 어머님께서 떠나신 뒤에는 이처럼 참을 수 없는 오열만 천지에 사무칩니다. 평생을 두고 사랑하시던 행효자 정창교, 정창열, 정창현, 정창용, 행효자부 민경의 이지영, 행효녀 정교, 행효사위 강대종, 손자 손녀 정의진, 정재은, 정재수, 정미화, 정미라, 정재희, 손서랑, 강남욱, 박성민 등 일생을 함께하신 가족과 일가 친척 등 이 모든 분들과 이별하고 머나먼 세계로 떠나시는 어머님의 심정이야 어찌 서운하지 않겠습니까? 백세를 사시고 또 더 백세를 사신다 하여도 자식들의 마음엔 부족함이 들거늘 백년도 채 되지 못하는 인간 세상에 어머님의 수명은 어찌 이리 짧으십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어머님이시여, 먼 길 떠나기에 앞서 가족들이 올리는 다가를 운감하시고 부디 왕생극락하소서. 풍나나 매운 향내 님에게야 견줄 송가, 오늘의 님 계시면 별도 아니 더 빛날까. 극락세계가 따로 없으니 그리운 어머님이시여 다시 돌아오소서. 자, 이렇게 제가 발인제문을 읽었습니다.
과거에는 이처럼 어머님이 돌아가시면 가족들 가운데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가족 중에서 큰 아들이, 어머님이 돌아가시면 가족 가운데 큰 딸이 그 집에 지붕 꼭대기에 올라간다 합니다. 북쪽을 바라보고 오늘처럼 허학순 어머님이 돌아가시면 큰딸 정교보살님이 지붕 꼭대기에 올라가서 북쪽을 바라보고, 옛날에는 북쪽이 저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북쪽을 바라보고 어머님이 평소 입으시던 저고리를 들고 올라가서 북쪽을 바라보고 이렇게 오른쪽 왼손에 저고리를 잡고는 막 흔든다고 합니다. 흔들어요. 그러면서 한문으로 복, 복, 복 이렇게 복자를 부릅니다. 복. 또는 다른 말로 고복이라고도 합니다. 고복, 고복, 고복. 우리말로 하면은 어머님 돌아오십시오. 어머님 돌아오십시오. 어머님 다시 돌아오십시오. 영혼을 부르는 초혼이지, 초혼. 아주 애절하게 부른답니다. 요즘은 세월이 자식 중심으로 살아가지만은 옛날에는 어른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돌아가시든 아버지가 돌아가시든 간절한 마음으로 돌아오십시오 하면서 이렇게 불렀습니다. 애절하게 불렀습니다. 김소월 선생은 자기가 사는 동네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런 모습을 보고 약관의 나이 23살에 지은 시가 바로 초혼입니다. 초혼. 23살에 지었다라고 합니다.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여, 허공 중에 헤어진 이름이여, 불러도 주인 없는 이름이여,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 심중에 남아있는 말 한마디 끝끝내 맞아하지 못하였구나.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심중에 남아있는 말, 그 말 한마디가 무엇일까? 끝끝내 맞아하지 못하구나. 어머님 사랑합니다. 어머님 감사합니다. 어머님 안녕히 가십시오. I love you. Thank you. Goodbye.
어쩌면 이 말이 우리가 어머님에게 할 수 있는 최후의 마루 입구라고 생각합니다. 어머님 사랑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님 안녕히 가십시오. 우리가 오늘 49제 탈상회향을 하고 그리고 밖에 나가서 소대에 가서 이 세 마디를 어머님께 하고자 합니다. 어머님 사랑합니다. 자기 위치에 따라서 할머니 사랑합니다. 할머니 감사합니다. 할머님 안녕히 가십시오. 이 세 마디 하고 오늘 49제 탈상회향을 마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붕 꼭대기 위에 올라가서 북쪽을 향하여 저고리를 흔들고 세 번을 흔들고 그리고 나서 지붕에 내려와서 어머니가 누워 계시는 어머님의 얼굴을 보고 어머니가 아직도 깨어나지 않으시면, 아, 우리 어머님 이제 영혼이 열반하셨구나, 이제 돌아가셨구나 하고는 그 저고리를 시신 위에다가 덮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상을 하나 차리는데 사자밥상을 만듭니다. 사자밥, 밥상을 만듭니다. 사자는 누구냐? 저승사자라고 합니다. 저승사자가 세 분이 찾아옵니다. 일찍사자, 월직사자, 시직사자. 월직사자, 일직사자, 시직사자. 월별로, 달별로, 시별로. 이분들은 염라대왕의 전령사입니다. 시간대별로, 날짜별로, 월별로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 일거수 일투족을 다 적어서 염라대왕에게 보고한다라고 합니다. 사자밥상을 만드는 이유는 사자님, 부디 우리 어머님 선처해 주시고 부디 우리 어머님 무탈하게 잘 모시고 저성으로 인도해 주십시오. 이런 의미의 사자밥상을 한 상을 만들어 가지고 마당 앞에다가 내놓습니다. 사자밥상에는 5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밥 3그릇, 그리고 명태 3마리, 밥 세 그릇, 명태 세 마리, 술 세 잔, 짚신 세 클레, 동전 셋입, 5가지를 밥상을 만들어 가지고 마당 앞에다가 딱 둔다라고 합니다. 이러고 난 다음에 드디어 상주들은 상복을 입는다라고 합니다. 그래 놓고 나서 성복제를 합니다. 성복제. 성복제를 합니다. 그리고 입관합니다. 입관. 입관을 하고 성복제를 하고 이런 순으로 되어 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가족들은 어떻게 하느냐? 어이구, 어이구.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어이구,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어이구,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아이고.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대나무 지팡이를 짚고, 대나무 지팡이를 짚습니다. 아버지 돌아가시면 대대손손 이 집안이 흥망하라고 대나무를 딱 짚습니다. 가족들이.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오동나무나 버드나무를 짚는다 합니다. 오동나무가 자신이 자기 모든 것을 바치는 상징적 의미가 있다라고 합니다. 버드나무는 크게 자라서 그 버드나무 잎이 밑으로 이렇게 쫙 뻗어내립니다. 어머님의 자식에 대한 무한 사랑을 나타낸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화는 지금은 참 많이 사라졌지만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조상들의 우리 장례 문화가 어찌 보면은 굉장히 참 상징적 의미가 많고 참으로 참 좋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찰에서는 음력으로 12월 23일 조왕님에게 한상을 바쳐가지고 딱 하니 차려 올립니다. 음력으로 12월 23일 날 드디어 이제 조왕님이, 조왕이라고 하는 이 신은 부엌을 관장하는 신입니다. 신입니다. 부엌을 관장합니다. 부엌에서 옛날에는 배고픈 시절이 돼서 부엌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먹는 문제, 배고픈 문제, 이런 것들을 조왕님이 다 관찰하는 거예요.
이것을 일거수일투족을 다 조왕님이 관찰해서 이제 저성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12월 23일 날 특별히 조왕님 앞에 여러 가지를 차리는데 안 빠지고 올리는 것이 엿이라고 합니다. 엿을 딱 갖다 올린대요. 조왕님, 부디 저성에 올라가서 염라대왕 만나면은 입에 꿀 발린 것처럼 말을 좀 잘해달라고 엿을 딱 갖다가 올린다고 합니다. 과거에 중국의 실크로드가 있는데 실크로드의 여러 시대적으로 여러 그 민족이 들쭉날쭉했지만은 있다가 사라지고 또 사라졌다가 다시 생기고 여러 민족이 이렇게 시대를 달리하면서 살았지만은 그 중에 소그드인이라고 하는 하나의 어떤 민족이 상인으로 살았습니다. 소그드인. 소그드인들은요, 자식이 태어나면 딱 두 가지를 먼저 한답니다. 꿀물을 만들어 가지고 애기 입술에다가 발라준답니다. 그리고 손에는 아교를 한번 살짝 이렇게 한번 칠해준대요. 입에는 꿀물, 손에는 아교. 돈이 아무튼 손에 딱 달라붙으면 절대로 돈을 놓치지 마라. 입에는 꿀물. 사람들에게 말을 할 때는 입에 꿀 발린 것처럼 좋은 말만 하라. 그래서 그 사람들이 엄청난 부귀영화를 오랫동안 누렸다고 합니다. 우리 인생에 이 두 가지만 가져도 어떤 경우라도, 어떠한 경우라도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비판하거나 부정적으로 말하지 않는다. 소그드인들은 항상 좋은 말만, 항상 좋은 말. 사업을 하는 사람, 상업을 하는 사람, 어떤 일을 하는 사람도 좋은 말만 한다. 좋은 말만 한다. 자, 오늘은 우리 부처님 앞에 보면 길배가 이 부처님 앞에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길배라고 합니다. 소창이라 하고요.
오늘 49재가 끝나면 이 길배를 법당 앞에 이렇게 깔아가지고 밖에는 반야용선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머님 사진과 혼백과 위패를 반야용선에 저기다가 모시고 길배 위에 이렇게 반야용선을 끌고 소대로 갈 것입니다. 이 길배는 다른 말로 열반 로드입니다. 니르바나 로드. 어머님을 극락으로 모시는 그런 상징적 의미를 보여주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이런 것은 청도 운문사에 가면은 대웅전이 있고요. 대웅전에 가면은 반야용선이라고 하는 배가 대웅전 그 천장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줄로 가지고 잡아 당기면 그 반야용선 나무로 만들어진 배가 내려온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배에다가 과거에 청도 운문사에 살았던 스님들이 거기다가 돌아가신 조상님의 사진이나 혼백이나 위패나 여러 가지를 그 안에 넣어가지고 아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염불을 하면서 극락으로 이렇게 인도하는 그런 과정을 아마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청도 운문사에 있는 반야용선이 아마 국내에서 가장 오래됐다고 이렇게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오늘 그와 마찬가지로 어머님을 49재 탈상을 함으로 해서 어머님을 반야용선에 모시고 여기 니르바나 로드를 깔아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쭉 인도에 가서 소대 가서 어머님을 전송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거기는 대성일루왕보살님이 이제 앞에서 인도하시고 가운데는 극락세계 아미타 부처님, 제일 뒤에는 지장보살님이 인도해서 오늘 허학순 어머님을 극락으로 모시고자 하는 그런 과정을 보여주게 되겠습니다. 자, 원래 49재는 오늘 7번 우리 정교 불자님께서 특별히 허학순 어머님 49재를 7번 오늘 다 했습니다. 범어사 계시는 무비 큰 스님께서는 이것을 7번의 작별 인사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어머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소중한 우리를 남기고 떠나셨는데 한 번 작별하는 게 아니고 제때마다 작별 인사를 하되 무려 7번을 했습니다. 어머님 감사합니다. 어머님 고맙습니다. 어머님 사랑합니다. 어머님 그립습니다. 어머님 미안합니다. 어머님 참회합니다. 어머님 죄송합니다. 7번을 했습니다. 7번의 작별 인사. 오늘 7번을 이제 다 하고 마지막으로 오늘 탈상회향을 하는 것입니다. 7번의 작별 인사. 오늘 그런 과정을 오늘 보여주게 되겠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49제 탈상회향을 하면 오늘 같은 날은 범어사로 말하면, 해인사로 말하면 대성일로왕보살이라고 하는 번을 앞에 이렇게 깃발을 하나 들고, 그리고 어머님의 사진과 혼백을 들고 일주문 정도까지 내려갑니다. 가족들하고 다 내려가요. 내려가서 일주문 옆에 보면 시련터라고 하는 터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대성일로왕 번을 꽂고, 거기다가 이제 어머님 사진이랑 혼백을 앞에 설치하고, 거기다가 시련이라고 하는 염불을 합니다. 즉 말해서 요즘 말로 표현하면 우리 가족 모두가 스님들하고 같이 김해국제공항에 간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김해국제공항에 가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화엄신장님을 모시게 됩니다. 여기 있는 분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여러 신들을 모시고 옵니다. 그래 와가지고 이분 신들이 오늘 어머님 허학순 어머님을 극락으로 모시고자 하는데 엄중하게, 엄정하게 과거에 어머니가 가지고 계셨던 선악 시비에 대해서 오늘 엄중하게 해달라. 과거 전생에 맺혀있던 원수 원결 이런 것들을 깔끔하게 정리하는데 이분들의 역할이 크다, 이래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모시고 오는 그런 과정을 옛날에는 다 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49제가 아주 길었습니다. 화엄성중을 모시고 와서 신중작법, 그리고 부처님 전에 와서 상단, 여러 가지 불고 이런 것들을 하고 하면 여러 가지 염불이 많았습니다. 요즘은 축소해서 아주 간단하게 지금 하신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지난 육재 때 저희들이 이미 관욕은 다 했습니다. 오늘 정교 불자님께서 오늘 오후에 이사를 한다 해서 오늘 특별히 시간을 좀 당겨서 이래가지고 오늘 제를 이렇게 빠른 시간에 오늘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 부분을 불자님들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끝나고 나면 공양은요, 조금 불편하겠지만은 뷔페식으로 준비했습니다. 불자님들께서 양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뷔페를 하고자 하는 것은 음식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음식 쓰레기를 줄이고자 하니 불자님들은 양해해 주시고 좀 뷔페 공양하는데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제가 특별히 이 부처님의 옴마니반메 훔이 새겨져 있는 안전운행을 하는 차고리를 하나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그걸 하나 드릴 테니까 하나 가지고 가서 차 앞에 이렇게 걸어놓으면은 부처님의 은혜와 부처님의 사랑과 부처님의 축복을 받아 무사고 안전운행을 하실 것입니다. 또 금강경이 새겨져 있는 또 도장을 하나 드릴 것입니다. 아마 이걸 가지고 계시면 별건 아니지만은 특별히 또 제가 드리는 거라서 영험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동안에 정교 불자